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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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십니다. 자, 여기가 기름. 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십니다. 오늘은 라바램프 실험을 하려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기름과 물과 발포 비타민으로 라바램프를 만들잖아요. 근데 저는 색다르게 물과 발포 비타민 대신에 콜라와 멘토스로 라바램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름, 콜라, 멘토스를 준비했는데요. 사실 이게 콜라 멘토스 라바램프 실험이 될지 콜라 멘토스 폭발 실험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라의 탄산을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기름을 먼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름 한 통을 다 넣어줬습니다. 이제는 콜라를 넣어줄게요. 와, 이거 멘토스를 안 넣었는데도 뭔가 벌써부터 이쁜 것 같아요. 더 잘 보이려고 제 옷을 이렇게 뒤에 <laughs> 가려줬어요. 자, 이제 멘토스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멘토스를 하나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기포가 올라와요. 오! 자, 그렇다면 이거를 한 번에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오! 엄청난 그런 효과가 나고 있습니다. 우와! 잘 보이나? 우와!
이제 좀 잠잠해졌는데요. 과연 이 안은 어떤 모습일지 제가 스마트폰 내시경 카메라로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메라 줄이 좀 이렇게 휘어져 있어서 제가 직접 손을 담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기름. 우와, 넘치겠다. 이제 콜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 멘토스가 보일 것 같은데, 어이구, 넘쳤다. 자, 이제 바닥의 모습인데, 네, 이게 지금 멘토스의 모습이에요. 키야! 여러분, 오늘 이렇게 콜라와 멘토스로 색다른 라바램프 만들기 실험을 해봤는데요. 제가 보기엔 예뻤는데 카메라에 어떻게 담겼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기름을 많이 사용한 것 같아서 조금 아까운데 제가 최대한 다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힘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밌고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 안녕.